산 이시드로 교회가 주최한 청소년 부흥 사경회가 초대형 태풍 우완의 위협 속에서도 주님의 보호와 은혜 가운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던 상황을 뚫고 사경회가 은혜롭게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으며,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 결과입니다. 특히 이번 사경회에서는 청소년들이 성령의 불을 경험하고 영적 부흥과 변화를 겪는 놀라운 역사가 다시 한번 목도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다음 세대인 청소년들의 심령에 깊이 역사하시어 그들을 변화의 주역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궂은일을 마다하지 않고 겸손히 섬긴 모든 스태프의 헌신적인 노고는 다음 세대 부흥이라는 아름다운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특별히 청소년 부흥 사경회를 위해 애터미 필리핀에서 기도와 물품 후원으로 귀하게 동참했습니다. 산 이시드로 교회는 이 부흥의 불이 결코 꺼지지 않고 필리핀 땅에 확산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리바이벌 미팅은 사명을 가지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2026년에도 계속 진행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헌신적인 섬김으로 성료된 이번 사경회가 필리핀 복음화의 강력한 초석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CTS 필리핀 정혜경입니다.
CTS 조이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